확률이 줄어들겠지, 그치? 그래서 우리가 가장 강하게 서서
우선 스킬 팩토리의 색깔답게 좀 더 강하게, 좀 더 아이들 집중력을 요구하면서 좀 더 세게 트레이닝을 갈 생각이고요. 근데 거기에 아이들이 정말 중요한 기본기나 재미를 놓치지 않으면서 부상 선수들 없이 잘 마칠 수 있게 트레이닝 시키겠습니다.
일단 저희가 기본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트레이닝을 함에 있어서 저희 가장 기본적인 기본기 위주로 트레이닝을 하면서 아이들이 그 기초적인 그 기본 드리블을 확실하게 정확하게 익힐 수 있도록 반복 연습을 통해서 자기 걸로 만들 수 있도록 저희가 트레이닝을 하려고 계획 중입니다.
새로운 친구들 사귀니까 재밌고 스킬 배워서 대회 때 열심히 할 거예요. 예의 바르고 농구를 잘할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친구들이랑 이야기나 드리블 같은 거 배우고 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WKBL 화이팅!